나한테 나
당신 거짓말 하지 말고, 그리고 나한테 귓속말로 죄송합니다라고 이야기했던 그 현장들이 다 카메라에 남아있어요. 나쁜 자식.
내가 당신한테 죄송하다고 한 거는
당신은 나쁜 자식이야. 자격이 없는 자식이야.
사실 내가
내란 속에 옹호하는 인권 조용히 못해.
제가 어디에 장소에서 제가 큰 소리로 저 사람의 잘못된 말을 갖다가 제가 반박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짓말한 사실이 없습니다. 저는 뭐 방어권 얘기, 그런데 내가 또 무슨 거짓말을 했어요. 지금 사람을 갖다가 거짓말을 갖- 거짓말쟁이를 만들고 참 비공개죠?
알고 계시잖아요.
아니,
예. 이게 다 공개인가요? 다?
일단은 공개가 됩니다.
공개하시죠. 일단 공개?
예, 공개를 하죠.
예.
아직까지 상정 예정이지요.
국가인권위원회 역사에서요, 치욕의 역사라고 봅니다. 국가인권 뭐 너무나 우리 헌법재판관도 하셨고 헌법의 가치를, 국가인권위원회의 가장 큰 역할이 뭡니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거 아니에요. 국가의 시스템을 잘 유지하도록 하는 것이 가장 친위 쿠데타에서 영구집권 기도를 했던 사람이 윤석열이고, 그 중에서도 국민에게 총부리를 겨눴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법의 심판대에 올려서 심판을 받게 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무슨 뭐 방어권을 보장한다는 얘기가 나오는 것 자체가 저는 우리 안창호 위원장님 그동안에
이거를 상정하는 순간 영장 집행 자체를 부정하고 있는 내용이 이 안에 담겨 있기 때문에 네. 이거는 진짜 판사로서의 혹은 인권위원장으로서의 법관으로서의 모든 명예가 달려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진짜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네.
잠깐만 여기 한 말씀만 하시고 한, 말- 한 말씀씩.
이게 한 분 정도 뭐 이런 얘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김용원 위원 같은 분이 어, 막 탄핵이 문제고 막 얘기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많은 숫자예요. 다섯 분의 인권위원들이 이런 어, 의결에 지금 같이 참여하신 것 자체가 일단 사실 좀 충격적이긴 했고요. 그리고 이게 상정까지 이루어져가지고 공식적으로 논의가 되고, 우리 많은 의원님들, 특히 신현희 의원님 잘 말씀해 주셨지만 국가인권위원회는 국가 권력에 맞선 우리 개인을 지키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만약에 개인 윤석열의 방어권을 얘기한다면은 제가 아니 국가인권위원회 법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도 없구나 라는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고, 지금 보십시오. 우리가 인권이라는 게 인권위의 어떤 뭐 특허가 아니잖아요. 인권은 인권위에서만 다룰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사명으로 하는 기관입니다. 그런데 법치주의가 흔들려 버리게 되면 인권위에서
국민을 향해서 총구를 대고 총을 쏘서 국회의원을 끌어내고 도끼로 문을 찍어서 끌고 나오라고 했던 그 사람의 방어권을 이야기하시고, 그리고 지금도 일반 경호처 직원들 인질로 삼아서 인질극을 펼치고 있는 윤석열을 향해서 방어권이요? 헌법재판관 출신이라고 그렇게 자랑스럽게 이야기하셨죠. 헌법을 그렇게 잘 안다고 이야기하셨죠. 법률가라고 평생 양심을 걸고 살았다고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이야기하셨죠. 저에게 귀속말로도 그렇게 이야기하셨죠.
아니, 저 내가 그 말을 쓴 적이 없습니다.
또 거짓말하는 거 봐라.
뭐 또, 또 왜 그런
습관적이고 상습적인 안창호 위원장의 거짓말에 우리가 치를 떨고, 또 하나, 그 다음에 당신, 당신?
당신, 당신 그렇게 얘기하면은 내가 언제 거짓말했어?
지금 당신?
아니, 내가 언제 거짓말했어?
당신이라고 그러셨어요. 그리고 지금 말 놓고 그렇게 하시죠. 그리고 자, 계속 말씀드립니다.
아니, 언제 거짓말했어요? 나한테 거짓말쟁이라고 하니까 그렇지.
자, 계속해서 그렇게 거짓말하고 그 다음에 또 큰 소리치고 아이고 홈, 홈그라운드라서 당신이라고 이야기하고 말 까고 해도 좋아요.
사람 말을 갖다가 언제 거짓말했어?
그런데 인질극을 벌이고 있는 인질범한테 방어권을 이야기한다고요?
아니, 저 나한테 얘기를 하려면은 나한테 나한테 얘기를 나한테 얘기를 하려면은
당신! 당신! 정신 차리고 거짓말 하지 말고, 그리고 나한테 귀속말로 죄송합니다라고 이야기했던 그 현장들이 다 카메라에 남아있어요. 나쁜 자식.
내가 당신한테 죄송하다고 한 거는
당신은 나쁜 자식이야! 자격이 없는 자식이야!
사실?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고 사실을 왜곡하는 것은 어느 누구도 용납할 수 없는 겁니다.
그렇죠.
지금 저희 민주당, 조국혁신당 그리고 개혁신당에서 이렇게 위원장님 찾아온 거는 어, 그 다섯 명의 인권위원들께서 사실관계가 틀린 내용들을 그 의결 안건에 다 나-, 담아놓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란을 선동하는 그런 말들까지도 버젓이 적시가 돼 있습니다. 그런 허위사실 유포를 개인 대 개인이 의견을 나누는 사이에서도 위원장님께서 이렇게 격노를 하시는데 국민들 입장에선 계엄이 벌어진 거를 눈앞에서 똑똑히 봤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적법한 일이었다, 그것이 아무 문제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저희가 그냥 숨죽이고 그냥 정상적으로 이렇게 걸어 들어오는 것도 사실은 감정적으로 너무 쉽지 않습니다. 당장에 어떻게라도 인권위원회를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위원장님 못 들어가게 아예 여기를 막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감정까지 들 정도예요. 저는 오히려 위원장님께서 거짓말에 대해서 이렇게 분노하시는 모습을 보니 그러면 그 의결 안건을 하나하나 뜯어보셨다면 얼마나 많은 것들이 사실관계에 어긋나는 점들이 많은지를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인권위가 더 이상은 망가지지 않게 위원장님께서 역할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여튼 잘 들었습니다. 또 말씀을 하세요.
아니, 안건 상정 어떻게 하실 건지 위원.
아니,
그건 상정 모든 거를 우리 위원님들 의견을 들은 다음에 제가 결정하도록 할 겁니다.
아니, 그러니까 상정 여부를 의견을 듣고 하시겠다는 겁니까? 아니면 상정해놓고 의견을 듣겠다는 겁니까?
하여튼 그 그것까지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정, 상정 여부를 그 위원님들 의견을 듣고 결정하겠습니다.
아니, 왜요? 그거를 전원위원회에서 의견을 들으세요? 사전에 의원님들하고
아니 그거는
아니, 그러니까 그
위원님들하고
그거는
저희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 얘기를 하면 오해 소지가 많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 위원님들의 생각도 달라질 수 있고요. 그래서 위원님들의 자유로운 의견을 듣고 그 다음에 제가 결정을 할 겁니다.
상정 여부를요. 음.
께서 전에 헌재 재판관을 하셨지 않습니까? 예. 한번 십이 삼 비상계엄은 명백한 내란 행위고 또, 어, 그것이 우리 아마 헌법 질서를 어떻게 허물어뜨렸는지 아마 똑똑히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어, 그 이후에 있었던, 어, 한덕수 총리의 탄핵 소추라든가 또는 내란 수괴인 윤석열의 방어권을 보장하는 것과 관련된 안건이 논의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인권위로서는 정말로 치욕스러운 일이거든요. 저는 그런 점에서 이제 인권위원장님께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정말 이 안건이 상정이 돼서 논의가 된다면, 어, 아마 인권위가 문을 닫아야 되는 일이 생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안창호 위원장님이 위원장님의 아까 말씀하신 그런 어떤 진실의 추구, 그 거짓말했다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강렬하게 저는, 어, 분노하고 비판하실 줄은 몰랐습니다. 그 내용에 상관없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시다면은 이제 국민들이 알고 있는 진실에 저는 응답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안창호 위원장님의 결단을 지금 국민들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책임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다섯 명이 상정 제출을 의견을 냈는데 나머지 위원들한테도 또 의견을 묻고 하다 보면 이게 또 다른 논의, 논란이 되는 이 상황을 만드시는 것 같습니다. 정말 외람되지만 위원장으로서 권한을 갖고 계시는데 상정을 물을 게 아니라 사실 위원장님 정도의 헌법재판관으로서의 어, 경력을 갖고 계시고 거기에 따른 자부심도 갖고 계신 분이신데 이, 이, 이 정도의 문제의 안건은 직권으로 상정하지 않을 수 있는 권한을 갖고 계신 분께서 그거를 위원들한테 논의를 하신다? 이건 상당한 책임 소지에서 굉장히 회피하시는 모습이 아닐까. 이 지탄에서 절대 어, 벗어나지 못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정말 위원장님께서 어, 정말 헌법 연구자고 재판관 출신이시다면 누구보다도 다른 위원들보다도 가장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간곡하게 부탁드리고 싶은 게 권한으로 상정을 하지 좀 마십시오. 이게 지금 아니니까요. 이 안건은 너무 논란 여지가 많으니까 좀 이번에는 올리지 않겠다 이러면 될 것이거든요. 근데 이거 상정하자 하냐 마냐부터 하시면 김용현 의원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위원장님 얼마나 참 안 봐도 제가 저도 같이 했, 했거든요. 김용현 의원하고 논의해 보셨어요? 논의가 되던가요? 그분이 지금 앞장서 갖고 상정한 안건이잖아요. 제가 위원장님 성향을 잘 모르지만 절대 싸움에서 못 이겨요. 위원장님. 제가 <laughs> 오빠 논리로는 어쩔지 모르겠지만은 김용현 의원님 정말 너무 인권위하고 안 맞는 분이라는 거 좀 경험해 보셔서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그걸 논쟁을 붙일 게 아니라 위원장님께서 위원장님의 권한을 최대한 쓰셔야 될 타이밍이에요. 이 타이밍이 제가 판단하기로는. 그리고 지금 인권에 대해서 알만하신 분들은 다 그렇게, 그래서 안창호 위원장님이 지금 자칫 규탄의 대상이 돼버리시는, 돼버리시는 거예요. 이걸 자꾸 상정할까 말까부터 논의를 해달라고 하시면 그 정도는 위원장님께서 가진 권한으로 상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발 좀 상정하지 말아 주십시오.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원장님.
제가 위원장님께 궁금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네.
그 의결 안건이 몇 페이지 되는데 다 읽어보셨습니까? 저는 이게 윤석열을 방어하는 걸 보장하자, 혹은 국민 인권을 보장해야 된다, 뭐 이걸 다 떠나서요. 그 안에 보면 그 구속영장 발부, 체포영장에 대해서 부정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판사 출신이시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가 궁금합니다.
십이월 삼일 날 벌어진 일은 민주적 기본 질서에 일차적으로 저는 위반된다라고 많은 국민들도 저도 아마 저는 인권위원장님께서도 민주적 기본 질서를 기본, 어긴 사태를 벌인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방어권을 이야기하고 하는 것, 그렇다면 여쭙고 싶은 건 여기 앉아있는 모든 의원들이 당일날 계엄군 총구 앞에 있었습니다. 본회의장 문 바깥에서 계엄군이 문을 도끼로 총으로 쏴서 진입하려고 했던 총구 앞에 섰던 사람입니다. 저희들의 인권은 어디 갔나요? 저희들이 지키고자 했던 민주적 기본 질서는 어디서 지켜야 되나요?
저는 진짜로 이 말씀을 진, 진심으로 진지하게 여쭙고 싶고요. 두 번째는 제가 이해하는 법리적인 부분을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탄핵 심판은 기관 대 기관의 문제 아닙니까? 국회와 대통령이라는 기관, 국회와 총리라는 기관 간의 문제잖아요. 그거를 개인의 인권을 옹호하는 국가인권위원회에서 탄핵 심판을 취소하라 라는 권고안을 다루는 게 관할 범위에 맞습니까? 저는 도대체 그 안건이 국가인권위원회가 다룰 수 있는 안건의 범위를 벗어난 거 아닌가. 기관 대 기관의 문제인데 갑자기 한덕수 탄핵을 취소하라? 국회와 국무총리 간에, 국회와 대통령이라는 기관 간의 문제인데 국가인권위원회가 거기서 개인의 인권 문제가 뭐가 발생하는 건지 저는 이해가 안 가고요. 두 번째는 방어권 문제지 않습니까? 대통령이라는 기관에 방어권이라는 게 존재합니까? 개인 윤석열에 대해서 저희들이 어떻게 하자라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이것도 저는 인권위원회가 다룰 수 있는 범위를 벗어난 안건이라고 생각이 돼요. 따라서 저는 이 안건 자체가 고민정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거짓에 너무 기반한 게 있고요. 사법권을 부정하는 게 있고요. 인권위원회, 개인의 인권을 이야기하고 개인의 인권을 보호하는 인권위원회 관할 범위를 벗어난 이야기를 마치 인권인 것처럼 국민들을 호도하는 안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사실 법리 아닌 법리를 가지고 국민을 호도하는 안건을 상정해서 논의한다면 국가인권위원회는 굉장히 법률가들에게도 국민들에게도 죄송합니다만 조롱거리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부분들을 너무나도 잘 아실 테니까 저는 위원장님께서 이 안건은 의견을 듣는 것이 아니라 헌법재판관으로서 오랜 기간 헌법을 다룬 위원장님의 판단, 헌법적 판단에 따라서 상정하지 않는 것이 저는 위원장님의 명예와 위원장님이 걸어오신 길을 봤을 때 합당하지 않겠는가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있죠. 백 가지 준비를 하셔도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번 안건이 올라가 상정돼서 전원위원회에서 만회하다 통과된다든지 또는 전원위원회에 상정된다든지, 또 한편으로 보자면 소위 계엄령, 불법적인 계엄령 선포 내지는 내란으로 인해서 받은 국민들의 인권 피해에 대해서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에 대한 권고안은 사실은 전원위원회에 상정되지 못했잖아요. 거꾸로 간다라고 아마 국제사회에서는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백 가지 준비를 해도 제가 보기에는 이 안건 상정되는 순간 세계인권기구연합의 올해 있을 승인소위에서의 특별심사나 등급심사 굉장히 대한민국의 명예가 국격이 실추되는 결정을 받지 않을까 심히 걱정됩니다. 그러한 부분까지 우리 위원장님께서 생각을 깊이 하셔서 오늘 전원위원회 이 안건 오늘 상정되는 거는 막는 것이 적절하지 않겠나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참 감사하고.
그냥 저희들의 의견을 야당 의원들이 하는 그냥 몇 마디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진짜 국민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공권력 그거 믿어도 돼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다들 두려움에 떨고 있거든요.